오늘은 최근 국내 거래소에서 주목받고 있는 코인, 바로 솔레이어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시세 흐름과 차트 분석, 그리고 종목을 둘러싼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보시죠. 현재 솔레이어의 가격은 약 칠백팔십 원대입니다. 하루 기준으로는 소폭 하락한 상태이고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육백십만 개에 달하며 거래대금은 사십칠억 원 수준이죠. 고점은 칠백구십삼 원, 저점은 칠백팔십오 원으로 비교적 좁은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가격이 가지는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바로 불과 몇 달 전 이 코인의 시세는 오천 원을 넘나드는 초강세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초까지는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다가 이후 롤러코스터처럼 폭락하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오월 중순을 기점으로 급격한 하락이 시작됐고 이후로는 사실상 계속된 하락세였습니다. 이른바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셈이죠. 현재는 오랜 기간에 걸쳐 칠백 원대에서 횡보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 유월부터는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며 변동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곧 시장의 관심에서 다소 멀어졌거나 혹은 누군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러두고 있다라는 해석도 가능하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가인 칠백팔십칠 원은 매물대가 거의 없는 영역입니다. 저항선은 심리적으로 천 원 선이 강하고 그 다음은 천삼백 원, 천팔백 원 순서입니다. 반대로 지지선은 칠백오십 원대와 칠백 원대가 주요 지지선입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육백 원대 초반까지도 열려 있다라는 점을 주의 깊게 보셔야겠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급등 후 급락한 걸까요? 바로 여기서 최근 이슈들이 연결됩니다. 솔레이어는 원래 LAYER AI, LAYER 에이아이라는 이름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AI 기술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특히 웹쓰리 기반에서 유저 데이터를 안전하게 수집하고 이를 토큰화하여 보상을 제공하는 구조로 주목을 받았죠. 하지만 지난 오월 전후로 유통량 증가와 내부 물량 출회, 그리고 일부 투자자의 차익 실현이 겹치며 시장은 급격히 냉각됐습니다. 무엇보다 시장의 기대와 달리 아직까지 실제 유저 기반 확장이나 뚜렷한 실사용처가 부각되지 못했다는 점이 치명적이었습니다. 비슷한 AI 관련 코인들이 실사용 플랫폼이나 파트너십을 통해 내실을 다진 반면 솔레이어는 그에 비해 마케팅적인 기대감에만 의존했던 측면이 강했던 것이죠. 저 투자자들은 당연히 이게 진짜인가 하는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고 급등한 가격은 빠르게 붕괴되었습니다. 하지만 반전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솔레이어 측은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 다음 로드맵을 공개하며 재정비에 나섰습니다. 특히 자체 플랫폼 내 AI 데이터 거래 마켓 구축과 개인 데이터의 토큰화 보상 시스템을 보다 실용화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파트너십 확대와 메인넷 전환 이슈도 거론되고 있으며 이 부분이 실현될 경우 향후 시세 회복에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세가 바닥권 테스트 중이라는 점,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든 가운데 가격이 일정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기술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세력의 매집 구간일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며 만약 다음 상승 시도에서 천 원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시장 분위기가 급격히 반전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외부 이슈 없이 자연적으로는 어렵고 확실한 재료 또는 상승 동력이 필요한 상황이죠. 뭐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은 두 가지 전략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지금 가격대를 바닥으로 판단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고, 다른 하나는 강한 거래량 동반한 돌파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전략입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으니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춰 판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솔레이어는 과거의 폭등과 폭락을 지나 지금은 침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 침묵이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정적이라면 조용한 수면 아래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는 곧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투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지만 리스크 없는 기회란 존재하지 않는 법이죠. 여러분, 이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장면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앞으로의 코인 투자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이미지, 그냥 홍보 이미지처럼 보이시겠지만 여기 안엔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한 정보 시스템이 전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 직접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왜 지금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지, 왜 이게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실전 수익을 위한 무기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왼쪽 메뉴 보세요. 빨간색 라이브 표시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 저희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을 드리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정보가 빠르면 무조건 유리한 시장에서 이 실시간이라는 속도는 곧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시세가 터지기 직전 혹은 조정이 나오는 순간 바로바로 매수매도 전략을 안내드립니다. 단 일 분 차이로 수익과 손실이 갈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야말로 핵심 중 핵심입니다. 그 아래 파란색 글씨로 강조되어 있는 실시간 완벽 대응, 단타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빠르게 잡아주고 급등 시그널이 잡히는 순간 바로 알림을 드립니다. 시장의 흐름이 변할 때 가장 먼저 포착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까지 바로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샵단타 위주 종목 추천이라고 적혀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같이 하루에도 수십 번 시세가 바뀌는 코인 시장에서는 장기 보유보다는 단타 전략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후 급등하는 코인을 단기 포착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고 익절하는 방식, 이게 바로 저희가 가장 잘하는 영역입니다. 급등 시그널 실시간 알림, 이건 말 그대로 저 세력의 자금 흐름, 매집 흔적, 거래 패턴 등을 종합해서 급등 직전의 코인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저 차트 몇 개 띄워놓고 감으로 찍는 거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어, 시장을 분석해서 시그널이 뜨는 순간 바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걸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차트 분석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자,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차트 분석은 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차별화된 분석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이평선, 볼린저 밴드 같은 기본 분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세력의 매집 구조, 평단 분포, 거래소별 호가창, 시장 반응 예측까지 정밀하게 분석해서 드립니다. 이건 그 어떤 자동화된 봇도 따라올 수 없는 사람의 분석이고 경험의 결과입니다. 차별화된 차트 분석이란 단순히 가격의 흐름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의도를 파악하는 겁니다. 왜 이 시점에 거래량이 터졌는지, 왜 특정 지지선에서 반복해서 반등이 나오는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어, 저희는 그 이유를 정확히 짚어서 분석드립니다. 그 아래 보시면은 당일 추천 종목 차트 제공이라는 문구가 있죠. 하루에도 여러 개의 코인을 분석하고 그중 가장 신뢰도 높은 종목을 선별해서 그날그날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말로만 이거 좋다 하는 게 아니라 차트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준과 이유, 타이밍까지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따라오기만 해도 실전 매매 감각이 생깁니다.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실제 공유되는 예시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타이틀 아래 뭐 종목명부터 현재가, 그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세팅되어 있죠. 그냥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매수 타점, 손절 기준, 익절 목표까지 전부 숫자로 세팅된 전략입니다. 거기에 추천 사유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 이 사유가 진짜 핵심이에요. 단순히 올라갈 것 같다 정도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오늘 공략하는지, 어떤 뉴스나 이슈가 있는지, 어떤 기술적 근거가 있는지, 타겟 가격대는 어디고 그 이유는 뭔지 전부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받게 되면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매매의 구조 자체를 이해하게 됩니다. 즉 시장의 본질을 읽는 시야가 생기고 전략적인 투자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초보자든 경험자든 이 시스템을 한 번만 경험해보면 이래서 사람들이 여기 모이는구나 라는 걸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정보는 마지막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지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은 세력, 딱 이 한 단어면 됩니다. 지금 바로 보내세요. 그러면 어, 이 전체 구조, 안내, 참여 방법이 전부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혹시 문자 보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를 주셔도 똑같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채팅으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 시장에서 정보를 빠르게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이 전략을 갖고 매매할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런 서비스가 왜 무료냐고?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시스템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분들에게 진짜 실력 있는 매매 시스템을 경험하게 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유료화가 되면은 이 조건으로는 절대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한 번의 메시지, 그걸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막연한 매매, 감정적인 진입, 근거 없는 손절로 계좌를 소모하지 마세요. 제대로 된 전략, 정확한 진입 타점, 빠른 대응으로 투자자의 길을 걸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세력, 이 단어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혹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기다려주지 않는 시장에서 지금 움직이는 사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